제네시스 브랜드에서 처음으로 만든 전기차 민트는 역동적인 디자인의 비엠더블유 엑스 식스처럼 멋진 디자인이 기대가 됩니다. 전기차 전용 플랫폼으로 만든 제네시스의 첫 번째 차량인 민트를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시죠. 안녕하세요. 정확한 신차 정보를 알려드리는 연못구름입니다. 현대차가 다음 시장을 선점하기 위해서 오랜 시간 동안 준비한 전기차가 드디어 내년 상반기부터 양산이 될 것 같습니다. 새로운 전기차 플랫폼 소식을 알려드렸는데요. 조금 지나면 드디어 전기차를 보게 되겠네요. 지금도 전기차가 출시되고 있는데 뭐가 다른 겁니까? 이렇게 물어보실 구독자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요. 가장 큰 차이점은 전기차 전용 플랫폼이라는 점입니다. 지금까지 출시된 전기차는 기존 내연기관의 차량의 플랫폼의 일부를 변형해서 제작을 했죠. 구조적으로 한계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기차 관련으로 아쉽게도 최근에 코나 화재 사건이 있었죠. 이렇게 다양한 이슈가 있는데 국토부에서는 배터리, 분리막 손상 등이 발화의 원인이라고 지목을 했지만 함축적으로 본다면 불안정한 기술을 포함한 진행형 문제라는 점이 더욱 중요하겠죠. 새롭게 출시될 전기차 전용 플랫폼에서는 플랫폼만의 강점 그리고 배터리 관련 기술로 충분히 해결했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언제 출시가 될까요? 기존에 알려진 일정은 현대차 NE 포니죠. 기아차 CV, 제네시스 민트 제이더블유가 상반기부터 출시가 되어서 내년에 모두 출시할 것이라고 현대차가 언급을 했었죠. 그렇다면 현대, 기아, 제네시스의 최초의 전기차 전용 플랫폼으로 제작된 전기차를 만나볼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 전기차는 이제는 정말 먼 미래가 아닌 가까운 미래라는 점을 충분히 공감하시게 될 것 같네요. 국내에서 최근 포착된 제네시스 전기차 민트의 차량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소중한 사진은 채널 구독자께서 제보해 주셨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두 줄의 헤드램프는 제네시스 브랜드의 디자인 아이덴티티죠. 전기차 시대에도 이런 디자인은 유지가 되는 것 같습니다. 위장막 차량은 시간이 지날수록 위장막 커버와 테이프가 제거가 되는데 제보해 주신 차량은 이전보다 노출 수위가 좀 더 낮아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올해 여름에 민트의 소식을 전달해 드렸을 때 보여드린 사진인데요. 커버 안에 헤드램프와 그릴, skid plate 이 부분이 가려져 있었었죠. 하지만 이번에 제보해 주신 사진을 보며 화이트 색상의 차량으로 보이고요. 위장막 테이프가 제거가 되면서 해당 부분의 디자인을 좀 더 유추해 볼 수 있네요. 낮은 자세와 좌우로 폭이 정말 넓은데 전폭이 인상적입니다. 주차 구획을 거의 꽉 채우는 그런 느낌이죠. 실측해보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은데 좌우의 폭은 정말 넓은 것 같습니다. 현행 주차 단위 구획을 보면 이 점 삼 미터에 오 미터인데요.
위장막 커버를 고려해 본다고 하더라도 거의 이 미터는 될 것 같은 그런 사이즈로 보이네요. 이 정도 사이즈라면 국내 차량으로 카니발의 전폭과 유사해 보입니다. 전용 플랫폼을 사용하는 전기차 구조상 최소한 한 체급 위급 이상의 어마무시한 실내 공간이 예상되는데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가 있겠죠. 내연기관 시대에는 엔진룸 공간에 커다란 사이즈의 엔진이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엔진룸 공간에서 가장 큰 사이즈를 차지했던 바로 그런 부품이 엔진이었죠. 하지만 전기차에서는 엔진이 사라지고요. 전기모터가 대체하게 되는데 전기모터는 통합형으로 변경이 되면서 엔진보다도 훨씬 작은 공간을 차지합니다. 현대차 전기차 플랫폼만의 장점인데요. 발표 영상을 보니 통합형 모터는 인버터, 트랜스미션, 그리고 모터가 함께 통합된 형태입니다. 하지만 크기에 있어서는 내연기관, 엔진보다도 훨씬 작기 때문에 공간의 한계성을 가진 자동차에서 소형화로 인해서 거주성을 크게 향상시키고요. 통합형으로 제작이 되면서 부품 간의 전달, 손실률을 낮출 수 있겠죠. 연비 개선의 효과까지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소비자 입장에서 가장 반가운 소식이라면 혁신적으로 넓어진 실내 공간을 제공하는 이 부분일 텐데요. 일 열 앞에 legroom 공간이 보이시나요? 거의 운동장 수준이죠. Legroom이라고 표현하기 무색할 정도로 자동차 실내 공간에 대한 개념 자체가 전기차 시대에는 변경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아반떼 같은 중중형 차량이 소나타 이상의 중형급 공간을 당연히 제공하겠죠. 시승을 하지 않고 아직 공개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예상 정보라고 할 수 있지만 보수적인 관점에서 알려드리고 있고요. 기대보다도 훨씬 큰 실내 공간을 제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엔진이 사라진 공간에는 무엇이 차지하고 있을까요? 대시보드 아래에 있었던 공조기가 엔진룸 쪽으로 이동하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서 실내 공간은 겨우 몇 센치 수준이 아니라 단위 자체가 바뀌어야 할 정도로 큰 폭의 거주성이 개선되었을 것 같습니다. 전면부 디자인을 보면 현재의 제네시스 차량들보다도 좀 더 다운된 포스로 헤드램프 내에는 총 여덟 개의 램프가 제공이 되면서 더욱 강력해진 느낌입니다. 이 여덟 개의 램프가 어떤 상황에서 작동되는지 현재는 파악하기 힘들지만 모두 점등이 된다면 기대가 되는 디자인인데요. 마치 부가티의 시론과 같은 차량처럼 강렬한 느낌을 받게 될 것 같은데요. 차이점은 위와 아래로 분리된 여덟 개가 제공되기 때문에 느낌은 사실 좀 다르겠죠. 테스트 차량에서 헤드램프가 작동된 사진인데요. 주간 시간대라서 위와 아래가 어떻게 작동하는지는 확실히 알 수 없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덟 개가 모두 점등이 된다면 상상만 해도 정말 센 놈처럼 보일 것 같네요. 정측면부에서 본 민트의 디자인은 쿠페와 에스유브이가 서로 결합된 크로스오버 느낌입니다.
에스유브이 스타일로 인해서 윈도우 사이즈는 조금 작아 보이는 것 같네요. 타이어에는 이십 인치가 장착되어 있는데 에스유브이와 쿠페가 결합된 것이라서 낮은 자세의 이십 인치는 확실한 자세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세부 사이즈를 보면 이백오십오, 사십오, 알 이십 인치인데요. 측면부에 흡음, 엠브이에이치라고 적혀져 있고요. 아마도 타이어의 소음을 줄이는 공명 기술이 적용된 것 같습니다. 전면 타이어를 나타내는 에프알도 써있고요. 민트의 코드명인 제이더블유도 볼 수 있네요. 후면부 디자인도 살펴보겠습니다. 에스유브이형 쿠페와 같은 디자인으로 전기차만의 새로운 디자인이 어떻게 결합이 되었을지 기대가 되어지는데요. 좀 어두운 사진에서 아쉽게도 타이어의 세부 제원까지는 파악이 되지 않습니다. 내연기관 시대의 제네시스 차량은 전륜과 후륜에 서로 다른 사이즈의 타이어를 장착했었죠. 전기차에서도 후륜 쪽에 좀 더 사이즈를 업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다만 전기차 전용 플랫폼의 경우 내연기관 시대에는 한 개의 엔진이 전륜 또는 후륜으로 구동력을 전달하는 방식이었죠. 여기에 전륜형 또는 후륜형이라고 나뉘어졌었고 이륜 또는 사륜으로 구분을 했습니다. 하지만 현대차 그룹에서 새롭게 선보인 전기차 플랫폼을 보면 두 개의 traction 모터가 제공되고요. 전면과 후면 각각에 제공됩니다. 즉 두 개의 모터가 전륜과 후륜을 따로 담당하는 것을 알 수 있네요. 바퀴의 구동력을 전달하는 방식은 타이어 쪽에 모터가 직접 달린 in-wheel 모터의 방식은 아닌 것 같고요. 아이디에이 통합형 drive axle로요. 구동축을 가운데서 돌리는 방식인데 이 방식이 어떤 장점을 제공할지는 계속 체크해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제가 먼저 공부하고요. 쉽게 또 풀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야간 시간대에 도로에서 포착된 민트의 위장막 차량을 보며 확실히 포스가 남다른 느낌이네요. 위장막을 벗게 된다면 비엠더블유 엑스 식스처럼 멋진 디자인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성능을 물론 검증받아야 하겠지만 최근에 출시된 제네시스 차량의 디자인을 본다면 엑스 식스 이상의 디자인을 기대해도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민트의 소식과 함께 전기차 전용 플랫폼인 이지엠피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전기차 전용 플랫폼의 기술력 부분을 신차 소식과 함께 계속적으로 준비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전기차 시대는 본격적으로 열리게 될 것 같은데요. 저처럼 여러분들도 다음 차량으로 전기차를 고려하고 계시죠? 전기차는 이제 가까운 미래가 될 것 같습니다. 연못구름의 신차 정보가 작은 도움이 되셨나요? 신차 정보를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얻는 방법 아시죠? 새롭게 출시될 신차 소식이 궁금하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하시고요. 알림 설정을 하셔야 기다리지 않고 자동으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